방금처럼. <laughs> 네, 좋습니다. 예, 잘하고 계세요. 네, 좋습니다. 활짝, 네, 좋으세요. 네, 좋습니다. 예, 잘하고 계세요. 네, 좋습니다.
나 결혼 안 한 여자로 알면 누가 또 채가면 그래. 음. 또 이쪽 바라봐요.
네, 좋습니다. 자, 하나, 둘.
회장님 표지 모델까지 하시는 거예요, 이제?
음, 이 여자 늙으니까 바람난다 그러겠지.
인자하게 웃어주십시오. 네, 좋습니다. 잘하고 계세요. 자, 하나, 둘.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소녀시대처럼 나오고 계십니다. 자, 활짝이요. 활짝 웃어주세요. 네, 아주 깜찍하게 나오고 계세요. 자, 활짝.
지금 어쩌면 이렇게 코로나 블루 시대고 너무 슬프고 우울한데 이렇게 기부도 하고 세상 속에 미담이 섞여 있어서 이분만의 큰 아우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인인데도 뭔가 공인처럼 그리고 따뜻하고 네, 묵직한 어, 입지전적인 인물이 아닐까. 그래서 더 좋아하고 알게, 알아보고 싶고 계속. 그게 이수영 회장님의 매력이 아닐까.
숫자로는 별 의미가 없지만 내가 평생을 모아서 우리나라 과학 발전을 위해서 내놓은 돈이에요. 내가 기자 생활을 하면서 칠십육 년도에 구라파 중동의 관민합동경제사절단의 수행기자로 간 적이 있어요. 사진기자를 못 데려가고 내가 아사히를 이 가슴에다 메고 왔는데, 그래서 이렇게 뒤를 돌아보니까 일본 여자들, 할머니들, 아주머니들 그리고 쫓아오더라고요. 위에 상의로 말이야 이걸 탁 가렸어. 왜 그랬을까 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열등감, 경제력이 약한 거에서 오는 열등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그때 과학자를 키워야 된다. 과학자를 키우는 것이 한국의 국력을 키우는 거고, 한국의 국력을 키우는 것이 나라를 부강하게 한다. 우리도 그렇게 키워서 우리나라가 세계 제일주의가 돼야지 된다 얘기야.
나는 팔남매의 막내둥이로 태어나서 아주 곱게 자랐어요. 경기고년하고 서울법대를 들어갔어요. 그게 막둥이라는 혜택도 있지만은 세월이 그만큼 달라진 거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출근하시나 봐요.
네.
네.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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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n you slipped away, I thought I was sure that day. I thought I could make you.
여긴 찍으면 안 돼.
아니, 아니. 아니, 왜, 회장님 왜 찍으면 안 돼요?
보이잖아, 여기가 다. 이게 인가 다 아니까.
집이 위치가 이렇게 좀 노출되면 좀 불편하세요?
뭐 기부를 뭐 몇백억을 하고 했다고 해서 사무실에도 계속 사람들이 찾아와요. 그것도 뭐 배가 고프니까 빵 한 조각을 주세요. 그게 아니야. 그냥 뭐 몇 억을 달라. 좋은 아이디어가 있대. 벼락부자가 될 텐데 돈이 없어서 그걸 못한대. 그러니까 날 보고 도와달라. 이런 식의 얘기, 황당무계한 얘기를 자꾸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걸 갖다가 만나서 뭐해. 서로가 뻣뻣한 얼굴로 말이야 마주대하고 있기에 나쁘지. 그러니까 안 만나는 게 편하다고. 그러니까 내가 집이 노출되는 게 그렇게 좋지가 않죠. 가다가 우회전 해라.
아, 여기가 회장님 사무실이에요?
네.
아니, 근데 아니 사무실이 되게 소박하게 이렇게 꾸며놓으셨어요.
조금해?
수수하시네요.
아, 수수하게 살아야지 그럼. <laughs> 나는 실용주의적이니까 우리 필요할 건 다 있어요. 이런 책상, 이런 기차, 이런 거. 이거 세입자들이, 내 세입자들이 사무실 임대해서 쓰다가 버리고 간 것들이야. 그 저기 앞에 큰 책상하고.
흔한 그 명패라 그러나?
음.
그것도 없는데요?
그거 안 해. 필요 없어. 뭘 과시를 해. <laughs> 있는 대로 보여주면 되지. 그거는 자기가 어디가 부족한 사람들이 과시 의욕이 있죠. 음. 이거는 어, 전경련에서 이병철 회장의 이 생애를 조명하는 스피치를 하고 그리고 기념 촬영을 한 건데, 기념 촬영을 하는 도중에 이병철 회장 눈에 내가 띄었어요. 그러니까 이수영 기자 이리 와 이리 와 그러세요. 나는 이수영 기자가 어깨동무 해야지 하고서 팔에다가 딱 와서 얹혀둔 거야. 내가 조금 어색해서 좀 빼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가 보이죠. 예. 재벌들을 하고 사업가들을 많이 만나니까 잠재의식으로 좀 배웠을지도 모르지. 그리고 그때 잘 나가는 사업, 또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거, 그다음에 나중에는 부동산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고. 음. 내가 십오만 원씩 사들인 이 젖소 암놈이 새끼도 낳고 우유도 나오고 값은 얼마냐? 사백만 원에서 삼백육십만 원에서 팔았어. 그러니까 부자가 되는 거지. 그때는 저기 우리 땅이 전부 하천부이기 때문에 모래를 팠어요. 그리고 모래에서도 몇 억이 나왔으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laughs> 사진 나올 거예요. 응?
은행 환경도 많이 바뀌었죠.
그때는 방이 없었지.
음.
다 이게 홀만 있었지. 근데 여기서는 이제 브이아이피 저거라고 그래가지고 우리는 편하게 하지.
회장님은 그럼 브이아이피시네요.
다 당연하지. <laughs>
이수영 회장님은 이제 가장 초, 가장 초 우수 고객이라고 할 수 있죠. 네.
거기다 탁구 들이대면 이 숫자가 엉터리로 찍어줄 수도 있어.
선생님, 어떻게 하면 은행 브이아이피가 될 수 있을까요?
우선 적금을 많이 들었으니까. 그리고 적금이 또 들면은 그걸 찾아서 정기예금 같은 것도 좀 해주고, 또 아무래도 세금을 많이 내니까 고액 납세자고. 나는 성실 납세자야. 세금을 잘 내는 거는 나라에 애국하는 거야. 그리고 국민의 의무고. 그거는 철저히 지켜. 준우야, 이거 좀 봐라. Attention please. 중앙방송 나가는데 왜 지방방송 나와? 빌딩 관리단 대표위원회 회장.
그래서 이제 관리비 미납 현황을 보고 드릴 텐데 이게 좀 금액이 늘었습니다. 지난달에 비해서 건수도 네 건이 늘었고.
이게 빌딩이 그 구분 소유자가 많은 빌딩이에요. 그러니까 층별로 대표위원이 있어. 그거 토론하는 장이고, 그러니까 내가 대지분 주긴 하지만은 내가 독단적으로 일을 처리 안 해요. 하나씩 하나씩 모은 게 이제 이 건물의 삼분의 일이 넘었지. 그래서 틀린 걸 가져왔다면 혼나지, 쟤네들이. 어, 그리고 뭐 돌아다니다가 눈에 좀 안 좋은 게 보이잖아요. 그러면 그것도 야단치죠. 여기는 이렇게 뜯어지고 지저분하고, 이거 좀 깨끗하게 할 수 없니?
네네. 네, 예. 깨끗이 하라고 좀 보강하라고 하겠습니다.
이거 좀 있냐? 이거 나도 저번에 여기서 미끄러질 뻔했어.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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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어, 이거 내 거야. 이거 새로운 거니까,
예, 이번에 임대 계약해서 예, 임대를 받고 있습니다.
새로, 새로 입주하는 거니까 내가 시찰을 해야지. 이 환기는 여기서 뒤로 해서 다 잘 되게 하고,
이쪽에 임대 준 건 다 그렇게 하고 있고 이쪽은 아직 공사가 와- 마무리는 아직 안 됐더라고요.
음, 음, 미완성 아직.
예, 예.
여기는 원래는 창도 없었어. 백화점이라. 내가 다 하는 거야.
창을 내려고 하셨을 때 뭐 애로사항은 없으셨어요?
음.
어려움 뭐 어떤 게 있으셨어요?
굉장히 많았지. 왜냐하면 창이 없고 백화점으로 돼 있으면 업무, 업무용으로 쓸 수가 없어요. 발로 뛰니까 서광이 보이더라고요. 요만한 발, 발, 바늘구멍만한 게 돼. 그래서 내가 일주일 동안 서베이를 하고 그 다음에 뛰기 시작했어. 힘들어서 그때. 그래서 용도 변경을 하니까 어, 처음에 이제 그렇게 되니까 육백만 원으로 뛰어 올라가다가 지금은 업무용 시설은 지금 천만 원 너, 넘어가요.
평당.
음. 그러니까 그다음부터 나는 돈덩어리에 올라, 올라앉았지. 이거 좀 닦으라, 이것도. 이거, 이게 왜 이렇게 먼지가 많아?
네, 네. 공사하다 보니까 먼지 엄청나요.
음, 음.
만지지 마세요. 이거 비싼 먼지가 안 좋아요.
여기도 이거 깨끗이 닦아놔요.
네, 네. 이거 딱.
나를 부자로 만들어준 건물이에요. 진짜 백화점을 내가 인수한부터 내가 돈을 그리워하질 않았어. 많이 생겼으니까. 그리고 그걸 가지고 좋은 데 많이 썼지.